네, 안녕하세요. 니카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에스씨에이의 CVA 커피 가치평가에 대해서 어, 계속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affective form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이제 descriptive form 같은 경우는 어, 본인이 이제 발견한 것들, 음, 그런 캐릭터나 어, 커피에서 발견한 이런, 이런 것들을 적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강도를 체크하는 항목이었다 그러면, affective form은 이제 사실상 점수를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기존에 이제 SCA 시트, 어, cupping form 같은 경우는 이 두 개가 이제 같이 연관을 짓고 같이 함께 있었죠. 근데 이번에 좀 특징적인 거는 이게 이제 따로 페이지가 따로 나눠졌다라는 거고요. 사실 뭐 두 개가 같이 있는 뭐 combine form도 있습니다. 네. 그거 같은 경우는 기존의 폼과 가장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사, 유사한데 어, 이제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뭐 affective form에 대해서 잠깐 보면 뭐 기본적인 어, 점수는 이제 구 점 척도죠. 그래서 일 점에서부터 구 점까지 있고요. 뭐 항목들을 보면 fragrance aroma, 그 다음에 flavor, aftertaste, 그리고 이제 acidity, sweetness, 그 다음에 mouthfeel, 그 다음에 overall 이렇게 돼 있죠. 뭐 기존에 이제 그 descriptive form하고 대부분 다 어, 겹치고요. Overall 빼고 네, 나머지는 다 똑같은 항목이고, 그리고 좀 이제 특징적인 거는 어, 기존의 SCA cupping form에서 가장 아쉬웠던 점이 사실상 sweetness에 대한 거죠. 네. 어, 지금은 이제 specialty 커피가 specialty 커피를 넘어서 어, 뭐 하이엔드급의 굉장히 좋은 커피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하이엔드급의 커피, 즉 specialty 커피에서부터 일반 뭐 commercial이나 아니면은 질이 좀 떨어지는 그런 커피들과 비교를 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단맛이에요. 음. 이 단맛이고, 이 단맛은 이제 커피의 탄수화물, 네, 당에서 비롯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specialty 커피에서 가장 중요한 맛이 뭐냐라고 물은다 그러면 당연히 단맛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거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어, 산지에서 커피나무 자체를 어, 고도가 높은 곳에서 키우거나 어, 그리고 가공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어, 잘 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 단맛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어, 하는 작업들이기 때문에 어, specialty 커피, 즉 좋은 커피는 당연히 단맛이 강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단맛이 어, 강해야 좋은 커피, 좋은 커피라고, 질 좋은, 품질 좋은 커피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sweetness에 대한 평가가 음, sweetness는 뭐 단맛은 기본적으로 다 있다라는 전제하에 어, 문제가 있는 것들, 문제가 있는 컵만 골라내라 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사실 그걸로는 사실 좀 아쉬웠죠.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SCA 어, cupping form보다 씨오이의 cupping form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씨오이 cupping form은 sweetness에 대한 점수를 주거든요. 그게 이제 어, 좀 반영이 돼서 이번에 이제 어, affective form에도 어, sweetness에 점수를 주는 항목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항목에는 또 노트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노트를 하는 부분은 이제 어, 조금 사용자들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긴 해요. 네. 분명히 뭐 이 점수를 주는 것도 어, descriptive form에 있는 항목들, 내가 선택했던 항목들, 내가 발견했던 항목들과 전혀 연관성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죠. 네, 사실 어, 현실적으로는 연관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노트는 도대체 뭘 써야 되느냐 어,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죠. 그걸 뭐 반복해서 써야 되느냐, 어, 그거는 뭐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어, 설명을 들어보면 이 노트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fragrance에서 육 점을 줬다 라고 한다 그러면 왜 육 점을 줬는지에 대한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서술하는 음, 그런 어, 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뭐 구 점 땅땅땅 하면 거기에 대한 이제 판결에 대한 판결문을 쓰는 거죠. 여기다가 왜 줬는지. 네. 그렇게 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노트 칸이 굉장히 커졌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 fragrance, aroma, flavor, aftertaste, acidity, sweetness, mouthfeel, overall 해서 총 일곱 개고요. 어, 각각의 이제 구 점 척도 총 구 점이고요. 당연히 남는 점수가 있죠. 어, 남은 점수는 이제 기본 점수로 어, 씨오이하고 똑같이 갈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specialty 에스씨에이 어, cupping sheet는 백 점이고 십 점짜리가 열 개 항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좀 점수 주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쉬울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조금 더 복잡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제가 볼 때는 이제 문제시 되는 게 어, 몇 점을 specialty로 볼 것이냐, 기존의 팔십 점 같이 지금도 팔십 점을 specialty로 볼 것이냐 했을 때 수를 어, 주는 데 있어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까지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이제 어, 개선을 하겠지만 좀 그런 점은 좀 아마 개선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 뭐 defect나 그리고 어, 다른 것들에 대해서 또 체크하게 마이너스 할 수 있게 어, 체크하는 항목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이번에 커피 가치 평가는 기존에 이제 SCA 체계, 기존에 뭐 에스씨에이에이의 체계라고 봐야죠. 예, 그 체계와 조금 다른 게 하나가 뭐냐면 어, extrinsic, 어, extrinsic 어, 뭐 이것도 뭐 폼이겠죠. 예. Extrinsic form이라는 게 새로 생겼는데 이거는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재적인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생두에 대한 걸 평가하는데 어, 생두의 외부적 영향, 아, 외부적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들을 서술하게 하는 어, 페이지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외적인 요인들을 적는 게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농장이 어디냐, 아, 농장에 뭐 농부가 누구냐, 그리고 뭐 가공이 어땠냐, 음, 뭐 고도가 어떠냐, 뭐 이런 것들. 네. 그 다음에 뭐, 음, 뭐, 뭐, fair trade를 했느냐, 그런, 네. Scheme에 대한 얘기죠. 그런 것들이 있느냐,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크기에 대한 얘기, 뭐 이런 것들을 어, 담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눈여겨볼 점은 기존의 이 사이즈, 생두 사이즈에 있어서 어, 기존의 이제 commercial이나 이런 등급에 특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콜롬비아 같은 경우 사이즈의 크기에 따라서 이제 등급들이 에, 나뉘어졌는데 지금은 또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약간 어, 언급을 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사이즈에 대한 것은 뭐 나와 있긴 하지만 어, 거기에 대한 결론은 어, 기존과는 다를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 놓은 것 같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좀 specialty나 뭐 이런 것들 전문적으로 하는 카페들 가면 우리가 어떤 원두를 사거나 그러면 그 원두에 대한 정보가 있겠죠. 네, 그런 정보들을 우리는 요즘에는 좀 일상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음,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일상이 됐는데 어, 이런 어, 커피의 가치 평가하는 데 있어서 어, 당연히 이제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도 있죠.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이런 것들은 좀 잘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이 CVA 커피, 에스씨에이의 이제 커피 가치 평가 이 시스템 자체가 좀 폼이 좀 이렇게 네 개로 나눠지다 보니까 음, 좀 쓸 것들이 좀 많아졌죠. 어, 그리고 이제 이 기존에 이제 cupping sheet라고 하는 이 affective form과 descriptive form을 어, 두 개로 합친 이제 combine form이 있긴 한데, 이 combine form에 대한 사실 사용, 이거를 어떤 식으로 점수를 주고 어떤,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지에 대한 거는 어, 앞으로 계속 이제 피드백을 받고 아마 정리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네. 어, 우리가 에스씨에이의 어, 커피 가치 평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